기름 묻은 프라이팬 세제 안 쓰고 닦는 방법. 준비물: 키친타올 4칸 또는 두루마리 휴지. 첫 번째, 위생을 위해 물로 세척한 계란 껍질 키친타올로 닦기. 두 번째, 손에 묻은 끈끈한 계란을 키친타올에 닦아내기. 세 번째, 키친타올을 재사용해 뜨거울 때 팬에 묻은 기름 닦아내기. 네 번째, 씻기 전에 흐르는 물에 두세 번 샤워하면 열기와 물이 만나 고온 세척에 탁월한 효과. 마지막, 자연 건조 또는 키친타올로 닦아주기. 코팅팬 세척 시 주방 세제는 가급적 피하는 게 수명 연장에 좋다네요. 오늘도 살림 잘했다. 1분 살림, salimgamgak.